육 번 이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b는 영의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 할 때 주어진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a도 양수고 b도 양수입니다. 어, 일단은 우리가 구해야 되는 이 방정식, 자, 얘를 보면 우리 x제곱이랑 이 절대값 x제곱이랑 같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죠. 지금 여기 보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라고 되어 있는데 쟤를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봐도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뒤에 마이너스 a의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이 반복되는 거니까 얘를 large x라고 치환을 해볼게요. 그러면 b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라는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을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맨 처음에 주어져 있는 방정식 형태를 보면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b는 영이거든요. 자, 얘 두 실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이 방정식의 형태를 보면 계수만 잘 보세요. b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어, 앞에 계수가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였는데 요거 이렇게 바뀌면서 지금 부호가 바뀌었고 중간에 x는 그대로 왔죠. 어쨌든 이렇게 계수가 바뀌었을 때 과연 이 방정식의 근은 알파랑 베타로 표현했을 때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라는 거거든요. 자, 그럼 그걸 어떻게 찾냐면 처음에 지금 이 방정식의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알파를 넣으면 성립한다는 얘기죠. 즉 알파 제곱 마이너스 에이알파 마이너스 b는 영을 만족하고요. 그 다음 또 동시에 베타 제곱 마이너스 에이베타 마이너스 b는 영이라는 이 식도 성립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알 수 있는 건요. 여기에 지금 알파랑 베타가 근이라 했는데 두 근의 곱을 생각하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b가 되죠. b가 양수라 했기 때문에 이거 음수니까 어, 둘 중에 하나는 음수고 하나는 양수예요. 어쨌든 둘 다 영이 될 리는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 편의상 알파를 음수인 해라고 하고 베타를 양수인 해라고 해볼게요. 자, 그럼 여기에서 어, 양변을 요식에서 알파 제곱으로 나눌 거예요. 자, 왜냐하면 요 식의 형태를 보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알파 제곱으로 나누면 일 마이너스 a 곱하기 알파분의 일 마이너스 b 곱하기 알파 제곱분의 일은 영 이렇게 되죠. 자, 그런데 여기 계수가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이런 형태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 다 곱하면 b 곱하기 알파 제곱분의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여기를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이라고 하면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그럼 요 형태에 맞게 생각을 하려면 알파 제곱분의 일 얘 있잖아요. 얘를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의 제곱으로 봐도 되는 거죠. 그러면 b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그 방정식, 요 방정식의 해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얘도 똑같이 바꾸면 그냥 알파를 베타로만 바꿔주면 되는 거니까 똑같이 b 곱하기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a 곱하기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이 식을 얻어낼 수 있죠. 얘도 양변을 베타 제곱으로 나눠서 이렇게 정리하면 되는 거죠. 그럼 결국은 이 방정식의 해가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 그리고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러면 자, 여기는 지워볼게요. 이렇게 찾으면 되는 거고, 이제 이 절, 어, large x가 뭐였었냐면 절대값 x 마이너스 일이었죠. 그죠? 그럼 얘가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이거나 또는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얘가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아까 전에 알파는 음수라고 했고 베타는 양수라고 했잖아요. 베타가 양수면 이거는 우변이 음수거든요. 절대값이 음수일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알파라고 어, 설정한, 자, 얘가 절대값 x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이거나 또는 어, 알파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럼 x 정리하면 x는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이거나 또는 일 더하기 알파분의 일이다. 자, 그래서 두 근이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두 근의 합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자, 얘랑 얘를 더해주라는 거죠. 그럼 알파분의 일이랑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은 없어지니까 두 개 더하면 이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